기업성장연구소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사례를 통해 100억대 부동산 부자이면서 제조업 법인 대표인 김 대표의 갑작스런 별세로 발생한 상속세 리스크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양재동에 거주하는 김 대표님은 100억대가 넘는 개인 임대 부동산 및 매출액 100억대 제조업을 운영하는 법인 대표입니다. 김 대표님의 갑작스런 사망으로 발생하게 된 상속세 및 소유권 등의 상속 분쟁과 관련된 세무 리스크 사례를 살펴보고 해결 방안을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대표님은 어릴 때 찢어질 듯 가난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가난만큼은 자식들에게 대물림하지 않겠다고 이를 악물고 밤잠 안 자가면서 열심히 일하셔서 성공하셨습니다. 자수성가형 사업가입니다. 작고한 김 대표님은 법인회사의 최대 주주이자 대표이사로 재직 중이셨는데 급작스런 심근경색으로 사망하셨습니다. 김 대표님은 서울의 아파트 한 채와 임대 부동산 두 채를 보유하고 계셨고 전체 재산가액은 법인 주식가치를 포함하면 시세 기준 200억 원이 넘는 자산가였습니다. 갑작스런 사망으로 생전의 사전증여나 또는 상속세에 대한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속을 미리 준비하지 못해 많은 세금을 내야 하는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상속세 세금은 자녀가 납부하지만 세금은 아버지가 생전에 준비하셔야 합니다. 위 사례에서 갑작스러운 사망으로 인해 발생되는 세무 리스크는 우선 사망한 순간 즉시 상속이 개시됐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고 상속세가 발생하고 상속재산 분할과 관련된 상속 분쟁이 예상되며 임대 부동산 사업자 정리와 법인 사업체 운영 및 소유권 정리에 대한 문제점이 파생되게 됩니다. 이런 사례의 경우에 일단 발생한 상속에 대해 어떻게 하면 합법적으로 세금 리스크를 대비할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고액의 상속세가 예상되므로 절세 대안을 서둘러 짜야 됩니다. 상속세는 상속 발생 후 6개월 내 신고해야 합니다. 이 기간에 상속세 신고 관련 경험 많은 세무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상속세는 상속재산가액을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 공제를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집니다. 상속재산의 평가 방법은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상속 개시 당시 아파트는 비슷한 면적 또는 비슷한 구조의 근처 동호수의 매매 사례 가액으로 판단하게 되므로 상속재산 평가에 있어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러나 수익 목적 임대 부동산의 경우에는 근처에 유사한 부동산의 매매 사례가 거의 없기 때문에 매매 사례 가액으로 평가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세금을 덜 내려고 상속 당시의 기준시가로 상속세를 납부하는 경우가 있는데 위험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2019년에 상속증여세법이 개정되어 부동산 시세에 근접한 전문자격사가 평가한 감정평가 가액으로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기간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국세청 세정과는 기준시가로 평가된 부동산 가액을 기준으로 상속세를 신고한 경우에 국세청이 직접 감정평가 법인에 의뢰하여 감정평가 가액으로 재계산하여 상속세를 추가 부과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족으로 피상속인의 배우자와 자녀가 다수 있을 경우에 상속 재산 분할 시 상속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상속 재산 분할 절차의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하고 상호 협의가 어려울 때는 서로 대리인, 즉 세무사, 변호사 등 제3자를 선임하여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상속 재산 분할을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에 따라서 세금이 편차가 달라질 수 있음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상속 당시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배우자에게 상속하는 재산의 규모에 따라 최고 5억 원에서 최대 30억 원까지 상속공제가 가능하여 상속인 간 상속재산 분배 방식에 따라 상속세의 편차가 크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루는 사례처럼 돌아가신 피상속인이 법인 대표이면서 최대 주주인 경우에 법인의 주식 가치에 대해 상속세를 납부해야 됩니다. 상속인 자녀 중에 가업상속공제 요건을 갖춘 자녀가 해당 법인에 2년 이상 재직해서 경영수업을 받아오다가 해당 법인 지분을 가업상속받는 경우에는 법인 지분 상속에 대한 세금을 전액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즉 법인 사업체를 운영 중인 경우에는 가업상속공제 요건을 충족시킬 수 있도록 사전에 미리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업상속공제 혜택을 받으려면 가업을 물려받는 자녀가 상속 개시일 이전 2년 전부터 해당 법인에 근무해 오고 있어야 합니다. 아울러 사전증여분에 대해 10년간 누적합산과세제도가 적용되므로 10년 단위로 절세 혜택이 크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해둬야 합니다. 상속세는 상속 개시일, 즉 부모님 사망 시점, 현재의 재산에 대해 과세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세법은 사전증여를 통해 상속개시일 전 10년 이내에 증여한 금액을 상속재산가액에 합산하도록 되어 있으며 사위, 며느리, 기타 제3자, 상속인 이외의 자에게 증여하는 경우는 5년 이내 증여재산을 상속재산가액에 합산합니다. 상속인 이외의 제3자에게 피상속인 사망 5년 내에 증여를 하여 상속인들이 거액의 상속세를 납부한 유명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바로 세계 1위 손톱깎이 제조회사 37 상속세 사례입니다. 37은 세계에서 인정받는 강소기업이었지만 그 영광은 이제 막을 내렸습니다. 그 이유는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상속세 때문이었습니다.
창업주인 고 김영주 회장은 2006년 크레아젠 이라는 회사를 인수하면서 자신이 보유한 크레아젠 주식 약 204만 주 약 370억 원을 크레아젠 임직원 등에게 증여했습니다. 그리고 2년 후인 2008년 김영주 회장은 갑자기 별세했습니다. 그의 가족들은 김영주 회장이 크레아젠 임직원에게 생전에 증여한 주식 때문에 150억 원의 상속세를 추가로 부담해야 했습니다. 너무나 어이없는 일이지만 김 회장의 가족들은 상속세를 내기 위해 회사를 매각해야 했습니다. 상속인들이 증여받은 것도 아닌데 왜 김 회장의 가족들이 상속세를 150억 원이나 추가로 부담해야 했을까요? 바로 상속증여세법 제13조 때문이냐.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13조 상속세 과세가액은 상속재산의 가액에서 제14조에 따른 것을 뺀 후 다음 각 호의 재산가액을 가산한 금액으로 한다. 1. 상속 개시일 전 10년 이내에 피상속인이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가액. 2. 상속 개시일 전 5년 이내에 피상속인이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증여한 재산가액 따라서 갑작스런 상속이 발생할 경우에 상속세를 절세하기 위해서는 가급적 먼저 상속 계획을 세우고 미리 부모님 생전에 사전증여해 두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은 상승합니다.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상속세도 상승하므로 미리 증여해 놓으면 10년 내 사전증여 재산을 상속 시 합산된다고 하더라도 10년 이전에 증여한 가액은 빼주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 상승분에 대한 상속세를 절세할 수 있습니다. 상속 이후 사후관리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상속세 신고 후 재산가액이 변동하면 상속세 탈루 혐의를 적용해 추가로 상속세를 과세를 당할 수 있습니다. 상속세는 신고납부 세금입니다. 상속 개시일 이후 6개월 이내에 상속인이 자진해서 상속세를 신고하고 나면 고액자산가 상속은 상속세 신고 후 1년 내 상속세 신고분에 대해 상속세 세무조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상속세 신고 시 상속 개시일 전 10년 내 통장에서 현금으로 출금한 사전증여금액에 대해 신고를 누락하는 방법으로 자녀들의 재산을 증식시키는 경우가 있는데 상속 발생 후 1년 내 실시하는 국세청 세무조사에서 운 좋게 발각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상속받은 자녀의 재산이 갑자기 증가되는 경우에는 자금 출처조사 대상에 선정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상속세 신고 가액이 30억 원이 넘는 경우 5년 내에 증가한 재산에 대한 세무조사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5년 동안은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써든 데쓰 준비 없이 갑작스런 죽음을 맞이할 경우 100억대 부동산 부자이면서 제조업 법인 대표인 김 대표의 갑작스런 별세로 발생한 상속세 리스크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대표님들을 만나면 가끔 농담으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대표님은 숨겨놓은 큰아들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대표님이 뭐하면서 웃으십니다. 그 큰아들 이름이 세청이입니다. 성씨는 국시구요라고 합니다. 세청이가 대표님 자산에 대해서 50% 지분을 갖고 있으니 큰아들이 맞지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